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글맵시를 이용한 문서 작성을 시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문서 작성이 된 이렇게 문서가 있고요. 그 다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입력으로 가서 글맵시 클릭을 해주시고요. 거기에서 글맵시를 다시 들어가시고요. 내용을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실내 청소의 법칙. 자, 실내 청소의 법칙이라고 저는 붙여서 썼고요. 그 다음에 글맵시 모양을 역삼각형 클릭하셔서 밑에서 세 번째 사각형, 직사각형에 해당하는 걸 클릭을 했고요. 그 다음에 설정 하시면 자, 글맵시가 이렇게 들어왔어요. 얘를 들어온 거를 끌어다가 위로 올리도록 할게요. 제가 위에다가 해야 되는데 밑에다가 커서가 있는지 모르고 예, 밑에가 있네요. 그래서 실내 청소의 법칙을 더블 클릭하셔서 글자를 조금 다른 거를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내용을 채우기 더블 클릭하셔서 개체 속성이 뜨면 채우기로 가셔서 예, 일단 채우기에서 뭘로 할까요? 예, 면색은 자주색 빨간색으로 할게요. 저희는 빨간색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글맵시로 탭으로 넘어가셔서 음, 글꼴을 바꾸도록 할게요. 글꼴은 에이치와이 울릉도 B, 에이치와이 울릉도 B를 찾아서 예, 찾았어요. 울릉도 B를 찾아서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림자를 넣어 보도록 할게요. 그림자는 비연속으로 해서 색깔은 회색으로 정해져 있고 X 위치, Y 위치는 지금 십 퍼센트로 되어 있죠. 그걸 각각 일 퍼센트씩 바꿔보도록 할게요. 일 퍼센트씩 지우고 일이라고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설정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글씨가 이루어졌고요. 얘를 가운데다가 끌어다가 조절점을 맞춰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좀 더 크게 조절점을 늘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크게 늘려보도록 할게요. 최대한 가운데 맞춰지게끔 했고요. 그 다음 저희가 오늘 배우실 거는요, 문서 작성인데, 어, 전체적으로 저희가 문서를 만들기 위해서는 전체 선택을 할 거예요. 글자가 조금 너무 작아서. 그래서 전체 글자를 크게 하시고 위에서, 바로 위에서 글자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굴림에 채는 굴림, 굴림에 굴림을 찾으시고요. 어, 글자 크기는 지금 십인데, 어, 글자 크기에 가셔서 십오로 크게 할게요. 이왕이면 잘 보일 수 있도록. 그래서 글자 굵게 진하게 갖까지 클릭을 해줬어요. 자, 그 다음에 블록을 잡은 걸 바탕화면 클릭하셔서 해제를 하시고, 요번에는 저희가 예, 서식 쪽으로 가서 문단 번호 모양을 넣도록 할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내용에서 방향성서부터 시작해서 블록을 끝까지 다 잡으시고요. 밑에 한 줄만 빼고요. 그런 다음에 어디로 갈까요? 서식으로 역삼각형을 클릭하셔서 여기에 보시면 문단 번호 모양이 뜹니다. 그래서 문단 번호, 번호 모양을 클릭을 하시고, 그래서 번호 모양 글머리표 있는 곳으로 창을 여시면 거기에서 저희가 동그라미 일 번, 이 번, 삼 번이 있는 예, 문단 번호를 클릭을 할게요. 그런 다음에 설정을 하시고, 그러면 동그라미 일 번서부터 구 번까지 지금 예, 들어가 있어요. 바탕화면 클릭하시고, 자, 일 번에 해당하는 거를 저희가 또 집어넣도록 하도록 할게요. 이 번서부터 사 번까지 블럭 잡으시고 또 마찬가지로 들어갈게요. 서식 옆에 역삼각형 가셔서 문단 번호 모양으로 클릭을 하시고요.
그래서 글머리표와 그림 글머리표가 있는데 위에 탭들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나머지는 저희가 그림 글, 글머리표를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찾아서 체크 표시, 아무거나 찾아도 되는데요. 교재에서는 체크 표시를 원해서 체크 표시를 저희가 이동막대를 이용해서 찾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체크 표시가 있는 걸 이동막대를 이용해서 찾았어요. 빨간 체크. 그래서 설정 하시면 제가 이 번, 삼 번, 사 번 블럭 잡은 게 글머리표, 그림, 글머리표가 들어가게 되고, 저희가 서식을, 글씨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문단 여백에서 왼쪽 여백 늘리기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왼쪽 일 번만큼 들어와 있으면 안 되니까 집어넣도록 할게요. 어디를 기준으로 방향이라는 글자, 이왕이면 방향이라는 글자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방자에 맞춰서 문단 번호를, 그림을 한번 집어넣도록 하는데, 거기에는 서식에서 문단에서 여백을 한번 넣도록 할게요. <coughs> 여백 늘리기를 이렇게 집어넣도록 하면 방자에 맞춰서, 자, 바탕화면 클릭을 하시고요. 자, 이 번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삼 번서부터 몇 번까지? 사 번까지 블록을 잡으시고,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서식 옆에 역삼각형 가셔서 문단 번호 모양으로 가시고, 그림 글머리표에서 이동막대를 내리셔서 아까랑 똑같이 체크 표시를 찾도록 할게요. 자, 체크 표시를 클릭을 하셔서 설정하시고, 그 다음에 서식에서 여백, 왼쪽 여백 늘리기를 하면서 작자 글씨에다가 이번에 작은 때부터 작자 글씨에다가 이렇게 클릭 클릭하면서 맞춰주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또 삼 번도 마찬가지로 사 번을 블럭을 잡으시고, 역시 서식 옆에 역삼각형 클릭하셔서 문단 번호 모양 클릭하시고, <coughs> 자, 그 다음에 이동막대 내리시고 아까처럼 똑같이 체크 표시 찾아주시고 설정하셔서 똑같이 서식에서 왼쪽 옆에 늘리기를 통해서 요번에는 삼 번에 청소할 때 청자에다가 이렇게 맞춰주게 되죠. 자, 바탕화면 클릭하셔서 이렇게 문단 번호 모양하고 그림표 집어넣습니다. 자, 저희가 자, 전체적으로 구도를 보고 싶으면 파일에서 미리 보기 하시고요. 미리 보기에서 전체적으로 잘 맞는지 구도를 전체적으로 보시고 잘 맞으시면 예, 잘 맞네요. 그래서 닫기로 들어가셔서 요번에는 테두리를 넣어 보도록 할 거예요. 테두리를 넣고 배경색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할 건데, 자, 여기서 테두리는 어디로 갈까요? 쪽 옆에 역삼각형 가셔서 쪽 테두리 배경으로 클릭을 하시면 되죠. 자, 거기서 쪽 테두리 배경에서 테두리 탭과 배경 탭이 있는데, 테두리 탭에서 테두리 종류는 지금 선 없음이 나오죠. 그래서 저희가 선이 있는 걸 찾으시고, 예, 직선 선이 있는 걸 찾으시고, 굵기는 지금 영 점 일이면 조금, 음, 가늘거든요. 그래서 좀 굵게 하려고 하는데, 굵게 하시려면 너무 굵으면 또 예쁘지 않으니까 영 점 오 정도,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하시고, 색깔은, 음, 초록색으로 하겠습니다. 메인 초록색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테두리에 해당하기 때문에 모두를 클릭을 하셔야 테두리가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여기서 잠깐 우리는 어디에 적용을 할 건지 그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영역이, 예, 모두 영역이 되고, 적용 범위는 예, 문서 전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테두리를 주게 되고요. 여기 안에다가 배경을, 전체 배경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할까요? 그래서 배경으로 클릭을 하시고, 자, 배경으로 가셔서 색깔은 아까 테두리 색깔은 초록으로 넣었으니까 면색은 초록색인데 예, 테두리가 진한 초록이니까 면색은 약간 흐린 팔십 퍼센트 정도? 예, 팔십 퍼센트 정도의 초록으로 예, 넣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적용 쪽을 보시면 채울 적용, 채울 것은 채울 영역을 종이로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밑에 역삼각형 클릭하셔서 저희는 음, 테두리로 할 거예요. 채울 영역을 테두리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영역을 다 체크하셨고 그 다음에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설정을 하면 이렇게 보여지는 건 테두리가 안 보이시죠? 테두리를 다 보시려면 보기 옆에 역삼각형 클릭하셔서 쪽 윤곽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지금처럼 테두리 영역까지 다 보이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다 문서 작성이 끝나셨으면 나는 전체적으로 다 보고 싶다 하시면 파일에서 미리 보기로 가시면 전체 화면이 이렇게 보여지게 되죠. 그래서 저희가 전체 화면에서 보신 것과 같이 자, 실내 청소의 법칙이라는 글맵시를 통해서 넣었고요. 어, 조금 크게 볼까요? 크게 볼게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확대 축소를 하게 되면 좀 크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내 청소의 법칙은 글맵시를 통해서 넣었고요. 다른 거는 예, 저희가 번호, 글머리, 예, 문단 번호를 넣고 그리고 나머지 중간중간에는 그림, 글머리 기호를 넣었어요. 그리고 나서 전체적으로 테두리를 넣고 그 다음에 테두리에다가 배경을 집어넣는 문서 작성을 만들게 된 거죠. 자, 이렇게 다 끝나셨으면 닫기 하시고 저희 또 하나 하셔야 되겠죠? 예, 저장. 예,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는데 그냥 X 닫을 순 없죠. 저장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파일에서 보통 저장은 예, 저장하기 하셔야 되겠는데 저는 이미 이게 저장된 거라서 예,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다른 이름 저장으로 하겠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게 하셔서 문서에서 예, 문서에서 예, 라이브러리 가시고 문서 가시고 예, 문서 안에다가 자, 파일 이름은 실내 청소의 법칙이라고 써놓고 그 다음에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저장을 했으면 저희가 이제 끝났으니까 X를 닫고, 자, 확인 작업을 한번 해볼까요? 저장이 잘 됐는지 다시 열어서 확인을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한글 이천십 한글 여시고, 자, 파일에서 불러오기 하셔서, 자, 문서에서 아까 저장했죠? 실내 청소의 법칙이라고 나오네요. 그거를 선택하셔서 열기 하시면 이렇게 불러오게 되죠. 자, 문서 오늘 저장하는 방법하고, 예, 여러 가지, 예, 글맵시를 통해서 문서 작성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예쁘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